접시꽃 당신은 왜 이렇게 꽃을 피나요? 하늘도 쳐다보지 않고 때죽나무처럼 겸손히 땅을 쳐다보지도 않고. 그건 말해요, 그건 말해요, 그걸 말해요, 그걸 말해요. 당신을 영원히 바라보기 위함이랍니다. 접시꽃 당신은 왜 이렇게 꽃을 피나요? 그건 말해요, 그건 말해요, 그건 말해요, 그건 말해요. 당신은 영원히 마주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당신은 영원히 마주보려 그러는 거예요. 당신은 영원히 마주보려 그러는 거예요. 접시꽃 당신은 왜 이렇게 꽃을 피나요? 하늘도 쳐다보지 않고 때죽나무처럼 겸손하게 땅을 쳐다보지도 않고. 그건 말해요, 그건 말해요, 그걸 말해요, 그걸 말해요. 당신은 영원히 마주보고 싶어서, 당신을 영원히 마주보고 싶어서 이렇게 이렇게 꽃을 피는 거랍니다. 접시꽃 당신은 왜 이렇게 꽃을 피나요? 접시꽃 당신은 왜 이렇게 꽃을 피나요? 그건 말해요, 그건 말해요, 그걸 말해요, 그걸 말해요. 당신을 영원히 마주보려 그러는 거예요. 당신을 영원히 마주보려 그러는 거예요. 당신을 영원히 마주보려 그러는 거예요. 당신을 영원히 마주보려 그러는 거예요.
접시꽃 당신은 왜 이렇게 꽃을 피나요? 비 오는 날에도 하늘을 안 보고 비 오는 날에도 축 처져 땅을 쳐다보지 않나요? 그건 말해요, 그건 말해요, 그걸 말해요, 그걸 말해요. 당신을 영원히 마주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당신을 영원히 마주보려 그러는 거예요.